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에 갑니다. 예! 제가 임영웅 콘서트에 짬밥이 좀 생겼잖아요, 여러분. <laughs> 보니까 물론 찐팬들도 많아요. 효도를 해보고 싶다 해서 티켓팅에 성공하시는 자녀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나 그러면 어떻게 우리 엄마 아빠를 케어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고민하지 마세요. 오늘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하기만 하면 아주 백 점짜리랍니다. 제가 티켓팅하는 모습부터 그리고 콘서트 끝나고 엄마가 픽업하는 모습까지 다 담아올 테니까 제 영상만 보고 따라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시죠! 다시 돌아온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 일단 팝업 뭐 <laughs> 미치겠다. 돌아와 돌아와 다시 돌아와. 설정이 어딨냐? 아유, 맨날 와도 맨날 까먹어.
내 말이. 원래 십이월 이십칠일하고 일월 사일, 십이월 이십구일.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엄마 꿈도 야무지다. <laughs>
콘서트는 첫콘하고 막콘이.
엄마 한 번도 못 간 적이 없어요.
사진 찍, 사진 찍는 거는 막콘이잖아.
엄마 한 번도 못 간 적이 없어요.
영웅님하고 사진을
그래, 마콘 가야지.
되도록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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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단 뭐든 들어가 보자고. One shot one kill. 준비 완료. 과연 티켓팅에 성공할지 지켜봅시다.
제발.
야무지다 저 손. <laughs> 도키도키 도키도키.
A few moments later.
아, 난 빨리 눌렀다 생각했는데. 기다림의 현장입니다. 오 분이나 지났는데 내 앞에 사만 오천 명이나 있다고?
경과. 그냥 가족석을 잡을까?
일단 아니 일단 보이는 대로 일단 무조건 눌러야 돼. 그냥 보이는 대로 막 클릭해버려야 돼. 가보자고. 요 어딘가란 말이지? 대박이죠? 나 너무 잘했어. 내 자신 기특해. 내가 내가 또 브이아이피를 또 뽑을 줄이야. 난 알았거든. 티켓팅 성공!
성공!
자, 임영웅 콘서트 준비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백팩. 아주 열심히 기다려서 <laughs> 샀었던 백팩이고요. 아주 중요한 공식 응원봉. 혹시 몰라서 요 건전지까지 같이 챙겨갑니다. 제일 제일 중요한 티켓. 새로 사가지고 요렇게 목에도 걸 수 있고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티켓이. 여러분, 티켓은 꼭 갖고 가야 됩니다. 또 혹시 모르는 이런 꾸미는 거. 주위 분들이랑 나눠 먹을 간식. 조그만하게 뇸뇸뇸뇸 먹으면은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슬로건 쭌쭌 요거까지 챙겨주면은 끝! 엄마가 콘서트를 간다? 그러면 예쁘게 좀 화장을 좀 해주세요. 도착! 고척 도착!
도착. 저 봐봐. 현진아, 저런 모자.
사진을 찍으러 가봐야 됩니다. 다 그거야.
저기 뭐야?
다 사진줄이야. 다 사진줄. 적극적으로 줄을 서서 <laughs> 열심히 인증샷을 찍어주시길 바랍니다.
날로 날로.
저도 그래서 지금 인증샷을 찍어주러 <laughs> 가는 중입니다.
와, 여기 사진 못 찍을 것 같아.
왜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한 시간 반 이상 소요된대. 여기서부터 한 시간 반 이상 기다립니다.
왜, 왜, 왜 한 시간 반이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가? <laughs> 무려 여기, 여기, 여기 인증샷을 <laughs> 기다리면서 찍었습니다. 아, 너무 추워요. 혹시 아플 수도 있으니 의무실 어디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번 선물이라고 방석 겸 이걸 준대요. 저 망토 좀 우리 돈 주고 옛날에 <laughs> 샀었는데 좀만 더 빨리 주지.
그거하고 또 다르지.
<laughs> 오늘은 맨 뒤에서 보지만 일월 달에는 이 플로어 구역으로 갑니다. 플로어 구역은 이제 나의 손길로 했지. 하하하하. 오메.
저기랑 여기랑
아, 사람 많습니다. 옆에 꼭 붙어서 다니셔야 돼요. Oh my god. 아, 여기 라운지. 커피도 있고 뭐 쉴 데도 있고 따뜻하겠다.
삼다수, 삼다수.
삼다수가 있다고? 어, 뭐야 이거?
야, 이건 또 뭐야?
우와.
엄마는 안 도와줘도 할 때도 아니야.
저렇게 저렇게 떠들라고 하고 저는 그냥 잠깐 빠져 있어요. <laughs> 그래야지 편합니다. 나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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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
아, 나 이것도 너무 예쁘네. 그지?
얻었어요. 요렇게. 콧물 나, 콧물. <laughs> 너무 추워. 이모가 오기 전까지 따뜻하게 이 라운지에서 좀 쉬어봅시다.
생각, 생각난 김에 양말.
뭐야?
뭐야? 아, 예뻐.
<laughs>
안 추울 줄 알고.
어, 김간에 거 요건 맛있어.
그 와중에 김간의 김밥이야, 이모.
두 개면 많이 사온 거 아니야?
많이
두 개만 많아 이거는.
사진이 왜?
하나가 맛있어.
어.
알면 있네.
진짜 둘이 너무 똑같이 생겼어, 지금. 매점 먹을 게 있긴 한데 저희처럼 먹을 거를 싸와가지고 먹는 게 훨씬 더 간편하고 편리해요. 그래서 저녁 식사 같은 경우는 김밥 싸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좀 이따 부모님 들어가면 우리 여기서 쉬어도 돼요. 밖으로 나왔습니다.
엠디 있는데 가보자.
그래, 엠디를 가보자. 엠디줄이 요렇게 없는 거는 진짜 흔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주 귀한 장면이에요, 여러분. 엠디줄이 짧을 때 빨리빨리 들어와서 빨리빨리 사야 됩니다.
네네네네.
영수증.
주로 미디움 하나 맞으실까요?
네. 네네.
저희 상품 개봉 후 단순 변심으로 인한 교환 어려우시고 사이즈
예쁘고 조금 싸고 좀 뭔가 살만하다? <laughs> 짭을 보는 게 제일 재밌답니다, 여러분. 짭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뭐?
자판 사는 거 그런 거가 없어?
그거 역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빌려? 아, 저기 저기.
어, 저쪽으로 가보자. 어, 저쪽으로 가보자. 없나 봐. 이걸 못 하나 봐, 이제. 자파 금지했는데 팔기는 팝니다.
에, 제, 저 안내하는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아.
매달 거는 것 같다. <laughs>
<laughs> 우리 어디서 만나? 동그라미 원 앞에서 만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야구공 앞에서 만나. 보고 와. 빨리 보러 가자. 자, 일단 풀로워서 잘 보고 오시고요.
어, 안경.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고생했어요.
요렇게가 다 화장실 줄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화장실을 다녀오셔야 됩니다. 공연 시작 한 시간 전이거든요, 지금. 다들 급하게 들어가시느라 한 시간 전에 막 우다다다다 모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들어가시지 마시고 조금 빠르게 미리 입장을 하셔서 편안하게 앉아 계시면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 입장을 하고 있겠죠, 우리 엄마도? 하하하. 좀 이따 여기 야구공 앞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꿀팁! 들어가기 전에 꼭 만날 장소를 지정을 해주세요. 요렇게 큰 야구공 앞에서 만난다거나 아니면은 몇 구역 앞에서 만난다거나 상징적인 물건 앞에서 만나는 약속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부모님이랑 빠빠이를 하면 우리에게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까 봤던 라운지에서 쉰다. 두 번째, 가장 가까운 카페에서 쉰다. 세 번, 집에 가서 잠깐 쉬고 온다. 근데 세 번째는 집이 가까운 사람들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라운지에서 많이들 쉽니다. 그럼 저는 집이 가장 좀 가까우니까 집에서 쉬고 다시 올게요. 그럼 안녕!
A few moments later.
엄마 픽업 갑니다. 이제 이렇게 슬슬 나오는 거 보니까 거의 끝나가나 봐요. 요렇게 다들 기다리고 있답니다. 엄마랑 원래 만나기로 했던 약속 장소인 야구공 앞에서 엄마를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벌써 끝나나 봐요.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해준다고 했는데 제가 조금 빨리 왔거든요. 근데 빨리들 지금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어디 있을까요, 우리 엄마는? 거의 꼴찌로 나올 것 같아요. 거의 꼴찌로 나올 것 같고 조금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자녀들 한 무덩이, 여기 자녀들 한 무덩이, 저기 자녀들 한 무덩이. 삼십 분 넘게 기다렸는데 이제 나가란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오고 있대요, 우리 엄마는. <laughs> 앞으로 한 이십 분 정도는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오엠지. 자, 요렇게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전화했습니다. 곧 내려올대요. 잘 봤어? <laughs> 뭐야? 너 뭐야?
이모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왜? 뭔데? 왜? 안녕히 가세요.
춤췄어.
옛날에 유행했던 노래들이 뭔데?
잘못된 만남 이런 거 있잖아.
아, 어...
그 천구백팔십팔.
장난 아니었어?
자, 와, 대박. 무슨 클럽 온 것 같았어.
추우니까 빨리 집에 가자.
나 하나도 안 추워.
추우니까. 난 너무 추워.
나 일도 안 추워.
어. 난 너무 추워.
어. 물어봐.
얼굴 우 이러네. 우.
걔 입술이 우잖아.
아, 그래?
엄청 동그랗잖아.
그래?
입술이 얼마나 예쁜데.
요렇게 이거 보이나? 모르겠다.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렇지.
여러분 우후후 요렇게 이거 받은 거 끝! 이게 뭔데?
나도 뭔지 모를라. 다. 어, 어.
건강기능식품. 오, 요것도 좋네.
거기 쿠폰도 있어. 그 쿠폰 거꾸로 되어 있어, 현진아. 쿠폰. 이렇게 바로 바로.
아, 요 쿠폰 가지고 간 거는 반 정도는 먹었네.
어. 옆에 사람들 사탕 하나씩 나눠주고.
반만. 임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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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영웅. 언박싱 끝!
끝!
언박싱 끝!
끝, 끝, 끝.
드디어 임영웅 리사이틀 콘서트가 끝났습니다. 예! 제가 나름 임영웅 콘서트를 다녔던 짬밥으로 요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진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